다시 넘겨줍니다. 골이 필요하다는 얘긴데요. 감독이 선수들 라인을 끌어올립니다.
자, 지금 어, 경기 모드를 약간 공격적으로 바꾼 것 같죠? 네, 일반적인 패턴에서 지금 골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콜라시나츠, 알렉산드르 라카제트. 경기 막판에 반칙입니다. 반칙.
Substitution on the field. Going on is number thirty-four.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wo minutes of added time.
인저리 타임 이 분 주어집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Manchester United.
여기는 올드 트래포드입니다. 웸블리 스타디움과 더불어서 잉글랜드의 유럽 축구연맹 최고 등급을 받은 경기장이죠.
그렇습니다. 아, 올드트래포드는 웸블리와 함께 두 번째로 큰 대규모 경기장이 되겠고요. 또 뉴 웸블리가 신축되는 동안은 잉글랜드 대표팀 경기가 또 열렸던 그런 경기장입니다.
골키퍼 공 잡아냅니다.
네, 아주 안정적인 캐칭이었죠?
태클의 타이밍을 뺏겼습니다. 네, 선수들 다시 반대 진영으로 뛰어나가고 있습니다. 골킥입니다. 맥토미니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프레드, 터치가 좋지 못했어요. 실책.
사디오 마네, 파비뉴. 다시 한번 파비뉴에게 핸더슨. 찬스죠. 핸더슨. 잡아놓고 슛! 멋진 선방입니다. 골키퍼의 능력치를 그대로 보여주는군요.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조고메스. 측면으로 공주면서 경기장을 넓게 활용하는군요. 자, 살라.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마시알의 볼터치. 윙 플레이를 해보겠다는 얘긴데요. 자, 위험한 순간 걷어냅니다. 베이날둠, 파비뉴, 맥토미니, 제시 링가드, 래시포드, 베이날둠, 조고메스, 마네의 볼터치. 맨유 선수가 여기서 파울을 범하는군요. 추가 시간 이 분이 주어집니다.
There will be an extra two minutes of added time.
공 잡는 링가드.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전반 리버풀의 킥오프로 후반전 시작합니다. 조르지니오 베이날둠, 앤드루 로버슨. 자, 브루노 페르난데스, 래시포드인데요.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슛! 골키퍼의 플레이 오늘 빛납니다.
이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좋습니다. 저런 위치에서는 뭐 수비수던 공격수던 일단 공을 안전한 위치로 걷어내야 됩니다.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태클로 공 가로챕니다.
헤딩으로 건네줍니다. 보입니다. 슛! 수비의 멋진 블로킹. 앙토니 마시알. 태클 들어갑니다. 비르질 반데이크. 피르미누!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Substitution taking place. Going on is number fifteen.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살라! 이번에 기회는 살릴 수 있을지 코너킥이 또 한 번 주어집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Going on now is number twenty-three.
모하메드 살라! 아쉽게 잡아냅니다. 데헤아. 리턴 패스. 앙토니 마시알. 자, 체임벌린. 피르미누. 나비 케이타. 공 확보합니다. 프레드. 공 잡는 페르난데스. 다시 넘겨줍니다. 마시알의 볼터치. 키퍼의 선방입니다. 크로스에 대한 대처가 매우 좋았습니다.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태클 시도 에릭 바이. 제시 링가드. 마시알 움직입니다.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프리킥. 마커스 래시포드 막아냅니다. 네, 좀 뻔한 헤딩이었죠.
네, 그래도 뭐 안정적으로 잘 막아냈네요.
링가드의 볼터치. 앤드루 로버슨. 추가 시간 삼 분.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three minutes of added time.
조던 핸더슨. 아, 잘 뚫었습니다. 이거 뚫렸.
Tonight's match, West Bromwich Albion.
경기 시작됩니다. 전후반 구십 분 축구팬 여러분에게.